2월 6일 구독자분들과 실전 비트코인 1분봉 단타매매 오늘 2시간 정도 매매를 진행했지만 아쉽게도 245만원 손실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비록 손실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매일같이 벌써 5년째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하면서 손실나는 매매도 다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비록 손실이지만 매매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해서 영상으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월 6일 목요일 오후 7시 59분 금일 구독자분들과 1차 비트코인 단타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1분봉 양방향 단타매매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바이낸스 단일 차트를 기준으로 시가 대비 소수점 앞에 10포인트가 먼저 도달한 쪽으로 결과값이 반영되고 있습니다. 일단 0분짜리는 패스한 채로 천천히 진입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매일 실시간으로 진행하면서 신호 송출방을 통해서 신호를 전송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라면 제가 다 무료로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전에 전고점 라인을 지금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죠. 중앙선 기점으로 해서 반등이 상당히 빠르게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볼매 상단이 이제 조금 벌어졌기 때문에 전고점을 뚫고 나면 볼매 상단까지 또 추가 돌파가 나오는 움직임이 많이 나와서 지금의 1분짜리는 매수로 50만원 진입하면서 추가적인 돌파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1분짜리 매수로 50만원 진입하겠습니다. 1월달에도 제가 1월달 올해 손실이 발생을 했는데 이렇게 손실 났을 때를 대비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시드머니의 5% 고정 진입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수익만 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손실 났을 때를 대비해서 항상 안전하게 진행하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일단 시가는 84.94, 하지만 67까지 빠지면서 오히려 매도가 찍히네요. 이렇게 되면 1분짜리는 실격으로 손실이 발생을 합니다. 진입했던 금액만큼만 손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시드머니의 5% 고정 진입은 무조건적으로 지켜주셔야 됩니다. 일단 생각보다 전고점 돌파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저항이 섞이고 있는데 일단 추가적인 타점이 나오진 않는 상황이라서 2분짜리는 패스를 한번 하겠습니다.
일단 고점 찍고 다시 오히려 빠지면서 지금 왼쪽 하단의 크로스 지표는 파란 선이 오히려 빨간 선을 하향 크로스하는 단기적인 하락 타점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3분짜리는 매도로 스위칭해서 한번 진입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3분짜리는 매도로 50만원 진입하면서 하락 타점 잡아주겠습니다. 일단은 아직 오히려 18까지 또 반등을 치네요. 여기서 저점 라인이 충분히 더 빠질 거라 봤는데 이렇게 되면 3분짜리 역시 실격으로 처리가 됩니다. 일단 저점 움직임을 조금 더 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초반부터 타점이 흔들리는 상황이라. 네, 일단 5분짜리 역시 한 번 더 패스를 해보겠습니다.
또 오히려 저점에서 또 애매한 위치에서 오히려 지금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아직까지 단순히 이것만으로 진입하기에는 좀 타점의 근거가 빈약한 것 같네요. 6분짜리도 한 번 더 패스를 하겠습니다. 또 생각보다 반등이 추세가 단기적으로는 연속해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이 나오네요. 네, 비트코인 7분짜리는 매수로 다시 한 번 더 가주겠습니다. 아, 또 이번에 다시 16까지 내려가네요, 이게. 네, 일단 8분짜리는 한 번 더 패스를 하겠습니다.
반등을 주더라도 지금 계속해서 고점 라인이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라 이러면 매수세가 힘이 약할 때 금방 꺾이는 경우가 많이 나와서 비트코인 9분짜리는 매도로 다시 스위칭을 한번 하겠습니다. 시가는 97.31포인트, 그렇죠. 86.12까지 내려와주면서 9분짜리는 매도로 수익을 가져오네요. 아, 근데 볼매 하단까지 빠지더라도 좀 매수로 쉽사리 들어가기 좋은 자리는 아니죠, 지금. 워낙 반등 힘이 약하게 나오면서 저점이 내려가는 경우가 많이 나와서 네, 이거 10분짜리는 패스하고 1차는 아쉽지만 105만원 손실해서 마무리 짓고 2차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1차 매매 다들 수고 많으셨고 저는 2차 때 계속해서 이어가겠습니다.